예, 안녕하세요. 이변은 있다 이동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강제추행 무고에 대해서 민사소송을 통해 손해배상을 받은 예, 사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시면 뭐 판결문부터 우선 먼저 보여드리면 예, 손해배상 사건이고 예, 제가 진행했던 사건이고 예, 그리고 인용된 금액은 예, 구백칠십오만 원입니다. 구백칠십오만 원이고 그 다음에 이건 형사보상을 청구해서 형사보상 무죄를 받았기 때문에 강제추행 미수에 대해서 무죄를 받았기 때문에 형사보상도 청구해가지고 형사보상 청구로 해서 어, 받은 비용은 요렇게 됩니다. 약 이백삼십만 원 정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사건의 개요. 이거는 뭐 각색돼 있는 부분이니까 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A씨는 점심시간에 직장 동료들과 함께 자주 방문하던 식당을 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A씨는 식사를 마친 뒤 주차장에서 에, 주차장에서 평소 친하게 지내던 여사장 B씨를 만나게 되자 B씨에게 에, 잘 먹, 잘 먹었습니다 며 얼굴을 B씨에 가까이 하게 에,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뒤 A씨는 수사기관으로부터 강제추행 미수 혐의로 에, 조사를 받으러 나오라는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후 A씨는 기소되어 재판을 받게 되었으나 결국 무죄 판결을 받게 되었습니다. A씨는 재판 과정에서 B씨가 남편 C씨의 강요로 어쩔 수 없이 신고를 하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된 뒤 억울한 마음에 C씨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하게 된 사건입니다. 그래서 요 강제추행 미수 사건도 제가 진행했던 사건입니다. 보시면 예, 이동현 변호사 피고인은 무죄 예, 이렇게 받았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보시면 예, A씨는 B씨를 추행하려고 한 사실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기소되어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A씨는 극심한 정신적 고통뿐만 아니라 변호사 비용 등 각종 비용을 지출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A씨는 형사사건에서 무죄 판결을 받은 뒤 C씨의 무고로 인해 받은 피해에 대해서 C씨를 대상으로 민사소송을 청구하려는 마음을 먹게 되었고 저와 함께 사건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까 판결문에서 보셨듯이 구백칠십오만 원 플러스 약 이백삼십만 원 정도 해가지고 약 천이백만 원 정도 승소 판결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저는 A씨와 이야기를 나눈 뒤 A씨가 더 이상 수사기관에 출석해 조사를 받고 싶지 않다는 의사를 표시해 예, C씨에 대해서 무고죄로 고소함 없이 바로 민사소송을 준비했으며 형사보상도 함께 청구하였습니다. 저는 형사사건에 기록된 자료를 바탕으로 C씨는 B씨가 추행을 당했다, 당하지 않았다고 진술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신고를 하였다는 점, 그 다음에 B씨는 진술을 번복하여 A씨에 대한 처벌을 원한다는 의사를 표시했으나 이는 C씨가 A씨와의 외도가 아니라면 성추행을 당했다고 신고하라 아, 라고, 아, 하라라고 강요하여 위화된 상태에서 위진술을 하였다는 점, 그 다음에 A씨는 C씨에 대해서 무고죄로 고소를 하려고 하였으나 수사기관에 출석해 조사받는 것이 정신적으로 너무나도 고통스러워 민사소송만 청구하게 되었다는 점 등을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내용의 소장, 그 다음에 이제 준비서면 등을 제출하고 변론기일에 출석해서 이와 관련해 가지고 제가 직접 적극적으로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법원은 C씨가 A씨에게 구백칠십오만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내렸고, A씨는 형사보상을 통해 저희가 제가 진행한 이제 형사보상 청구를 통해서 약 이백삼십만 원 정도 추가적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판결문을 다시 보시게 되면 제가 진행했던 사건이고 구백칠십오만 원, 그 다음에 이거 형사보상 예, 약 이백삼십만 원, 예, 그렇게 된 사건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를 좀 정리를 하자면, 예, 억울하게 성범죄로 고소를 당해 재판을 받게 된 경우 억울한 것뿐만 아니라 자칫 잘못 대응하였다가 성범죄자가 될 수 있으며 재산상 큰 피해도 입을 수 있는데, 이러한 경우 형사사건에서 무죄를 받은 뒤 상대방에 대한 무고죄로 신고하거나 아니면 위 사례와 같이 민사소송 예, 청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 대응하면 어, 됩니다. 억울하거나 뭐 이렇게 피해받은 부분이 크다면 예, 그렇게 대응하는 것이 맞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범죄에 대해서 무죄 판결을 받아야 되고 또 그거에 대해서 어, 민사소송을 통해서 제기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혼자서 대응하는 데는 제한이 있고 아무래도 이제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 받아서 진행하시는 것이 예, 맞습니다. 이거 왜냐하면 법리적으로 굉장히 치열한 다툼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예, 그리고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으실 때는 예, 우선 첫 번째, 예, 대한변협에서 형사전문 변호사로 등록되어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 성범죄 사건을 많이 진행해 보시고 성범죄 사건에서 좋은 결과를 도출해 내셨는지, 이 두 가지 요건을 충족하시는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으시면 아무래도 사건을 진행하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 마치겠고, 예, 저는 이변은 있다의 이동현 변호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